긴자거리에는 화혼양제의 정신이 담긴 개항기 음식, 바로 단팥빵의 원조집이 있습니다. 서양인들의 주식인 빵에 일본인들이 좋아하는 팥소를 넣은 단팥빵은 당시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신기한 발명품이었습니다. 밥을 주식으로 먹어온 일본인들에게 빵은 낯선 서양의 맛입니다. 어떻게 일본인들의 마음을 돌린 것일까요?
자, 여기 지금 굉장히 많은 지금 빵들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일본 최초, 그러니까 세계 최초가 되겠죠? 바로 최초의 단팥빵집입니다. 初めてのおパンの
はい。世界でまあ一番初めにアンパンを作りまして、明治ななねんにアンパンの方を作っております。
아, 明治から.
はい。明治ななねんですね。
아, そうですか.
はい。
음.
화혼양제의 정신으로 일본식 발효법을 개발한 게 비결입니다.
はい。以上でよろしいですか？
저기 보시면요, 지금 특이한 게 이게 뭐냐면, 이게 지금 술로 지금 빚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지금 이 빵이 지금 원래 이 이스트를 빼고 지금 이 술로 빚었다 이제 그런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인들 입맛에 맞게 지금 만든 빵이라 그래요. 아, 맛있겠습니다, 아주.
せん、にせん、さんぜん、よんせん。
화혼양제의 맛, 맛보지 않을 수 없죠.
아이, 감사합니다. 네. 자, 이게 또, 아이, 신난다. 먹는 게 제일 좋아. <laughs> 자, 이게 제가 이게 단팥빵 한번 또 맛을 또 봐야죠. 음,
서양빵과는 확실히 달랐는데요.
이 빵이요, 쫄깃해요. 그리고 팥이 약간 좀 짭조름한 그런 맛도 있고 단맛도 있고요. 근데 뭐 한국에도 맛있는 단팥빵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맛하고 그 차이는 없는데 어쨌든 빵이 좀 쫄깃하다는 그런 차이가 있는데, 재밌는 건 뭐냐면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빵이죠. 그 안에 팥이죠. 이게 뭐냐면 빵은 서양에서, 팥은 중국에서 합쳐서 일본 거로 만든 겁니다. 이게 바로 화혼양제. 중국, 일본의 어떤 정신은 그대로 있고 서양의 어떤 기술, 외국의 기술을 받아들여서 자기 것으로 만드는 일본인의 정신, 화혼양제, 개항의 맛, 단팥빵입니다.